2023년 12월 24일 감람산 기도회 제420차 감람산 기도회 우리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이승동 목사님께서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미국 연회 교회의 강도상에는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는 더 이상 설교하지 말 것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답니다. 너무 많이 들었으므로 이 탕자의 비유는 더 이상 설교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겠습니다. 정말 그런가? 이 탕자의 비유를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을 만큼 우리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가? 이 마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를 읽는 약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버지의 관점, 둘째는 탕자인 둘째 아들의 관점, 그리고 세 번째 맏아들의 관점에서 이 탕자의 비유를 읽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침 이 세 번째 큰아들의 관점에서 이 탕자의 비유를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맏아들은 어떤 아들이었습니까? 모범생 아들이었습니다. 29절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겼거늘 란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실하고 믿음직한 아들이었습니다. 둘째가 집을 나가 있는 동안 충실히 가정을 지키고 아버지의 재산도 지켰고 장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29절에 보니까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었거늘 정말 순종적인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태도가 돌변됩니다. 화를 내고 심통을 부리기 시작하잖아요. 순진하고 진실하고 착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25절 보세요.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밭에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류와 춤추는 소리를 듣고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했다. 왜 그가 불같이 화를 냈습니까? 송아지를 잡아 동생을 위한 잔치를 배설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동생에게 가락지를 끼워줬을 때 그의 시기심은 극에 달했습니다. 신발을 신지 않았다는 것은 종이라는 말이죠. 가락지는 상속자를 의미합니다. 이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온 동생에게 다시 상속을 약속했단 말이지요.
동생이 아니면 아버지의 남은 모든 재산이 자기 것이 될 것인데, 그래서 이 형이 불같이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가 배설한 잔치를 거절한 겁니다. 이 30절에 보면 더 기막힌 표현이 나오지요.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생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 아들이 돌아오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헬라어 원어를 직역하면 이놈의 개자식 그런 말입니다. 아버지의 아들은 될 수 있어도 자기 동생은 아니란 말이죠. 가족으로 동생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큰아들이 집을 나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착해서가 아닙니다. 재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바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아버지가 빨리 죽어 그 유산이 자기 것이 되든, 집 나간 동생이 영원히 집에 돌아오지 않든. 그래서 동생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거나 더 나가서 불같이 화를 낸 겁니다. 당황한 아버지가 밖으로 나가 큰아들을 선택하지요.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권한대라고 하는 말은 사정하다, 이완료, 계속해서 간곡하게 빌고 통사정했다는 말입니다. 그래도 내가 형이 아니냐. 죽었다가 살아온 동생이 아니냐. 내 동생을 한 번만 용서하고 끌어안아다오. 두 번째, 이 큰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큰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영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아니하더니 동생에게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졸지에 아버지를 수전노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아버지로 되어 있지만 원어에는 소이, 직역하면 당신입니다. 내가 여러 해 동안 당신을 섬겼어. 내가 당신의 명을 어긴 적이 없었어. 당신이 나에게 염소새끼 한 마리 잡아준 적이 없어. 말끝마다 아버지를 부르면서 당신 당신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런 불효막심한 아들이 세 번째, 이 봉사의 동기가 잘못됐어요. 29절에 보니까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겼다 그랬습니다. 원어에 보니까는 들루 그런 말을 종으로 섬겼단 말이에요. 실물기원 207페이지에도 그는 이때까지 그의 봉사는 아들로서가 아닌 종으로서의 봉사했다는 것이 밝혀졌다. 응? 보독만을 생각하고 살아왔다. 선지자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무감에서 노예처럼 해요. 부자가 아닌 주종 관계로 살았다 그런 말입니다. 종교봉사 266페이지 하나님께 대한 봉사의 가치는 일한 시간의 길이보다는 일한 정신으로 평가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정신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받들고 있습니까? 교회를 하는 것이 기쁨입니까? 의무감입니까? 특권입니까? 의무입니까? 의무감에서 일했다면 그 사람이 탕자란 말입니다. 네 번째는 자기중심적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9절에 보면 아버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그랬습니다. 이 한 성경절 안에 나라는 말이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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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까지 큰아들은 아버지를 위해 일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한 겁니다. 자기중심적이란 모든 시선과 관심이 자기에게 집중되어 남의 형편을 헤아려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 큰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왜 아버지가 밤마다 불면의 마음을 지새웠는지, 왜 대문을 열어놓고 잠을 주무셨는지, 날마다 동구밭을 응시하며 하고 계셨는지, 왜 살찐 송아지를 잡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공로의식입니다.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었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었더니, 염소 새끼 하나도 주신 적이 없다. 이만큼 일했으니 이만큼 대접을 받아 마땅했다. 강한 공로의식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무언중에 염소 새끼를 바랍니다. 칭찬해 주지 않으면 왠지 허전하고, 인정해 주지 않으면 속상하고, 박수를 쳐줘야 일할 맛이 납니다. 알아주고 인정해야 일할 맛이 난단 말이에요. 오, 이것은 탕자근성입니다.
여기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라. 보는 사람이 없어서 주께서는 그대의 일을 보고 계신다. 그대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봉사하고 있음을 기억하라. 여섯 번째는 용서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신물기원 207페이지. 형은 잃어버렸던 동생을 만나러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그는 탕자를 후대하는 것이 자기를 모욕하는 것으로 생각했다 라고 말합니다. 아버지는 용서를 해놓고 기다리고 돌아왔을 때 뛰어나가 영접했는데 형은 동생이 돌아왔지만 방에 들어가지도 않고 오히려 비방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26절 한 종을 불러 무슨 일인가 물은데, 여기 물었단 말이 꼬치꼬치 따졌단 말입니다. 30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아들이라고 단정까지 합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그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형은 창기와 함께 먹어버렸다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확증하고 가정에서 동생을 닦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왜 자신이 대접받고 자신이 용서받기를 그렇게 갈망하면서 남을 용서하는 일에는 그렇게 자신은 그렇게 사랑받기를 원하면서 타인을 사랑하는 데는 왜 관심이 없습니까? 자신은 그렇게 잘 되기를 원하면서 남의 잘 되는 것을 그렇게 기분 나빠하고 자신의 구원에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바치면서 타인의 관심에는 왜 그토록 우리는 무관심합니까? 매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지혜가 부족해서 탕자가 되었지만 맏아들은 인간성이 부족해서 탕자가 되었다. 100% 맞는 말이야. 더 나아가 이 큰형은 동생의 약점을 이용하여 자신을 변명하고 동생을 비난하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비열한 사람은 상대의 약점을 공격하고 상대의 마지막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신체적인 약점이나 불행한 과거나 그가 가지고 있는 지적인 약점을 후비는 것이죠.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어머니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 어머니가 세상을 일찍 떠났던 것 같습니다. 그랬으면 형으로서 어머니처럼 동생을 감싸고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신물기원 209페이지. 맏아들은 이기심과 질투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의 동생의 모든 행동을 비판하고 조그마한 결점에 대하여 비난하고자 엿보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는 동생의 잘못을 하나하나 찾아내어 할 수 있는 대로 그것을 이용하고자 했다. 그리하여 그는 자기의 용서하지 않는 정신을 변명을 했다. 아마 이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난 것이 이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왜 아버지가 일찍 상속을 해줬다? 왜 작은 아들을 외국으로 보냈을까? 아마 속적은 이 큰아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둘 붙여놓으면 형제간에 불화가 더 깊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물교훈 207페이지. 탕자가 집에 돌아왔을 때 맏아들은 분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였다. 이 형은 잃어버린 동생에 대한 자기 부친의 염려를 나누지도 아니하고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는 아버지처럼 잃어버린 동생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지 않았다. 기뻐하는 노래소리를 들은 그의 마음에 아무런 즐거움을 주지 못했다. 너무나 분명하게 선지자는 꼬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형은 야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동생의 잘못을 하나하나 찾아내어 할 수 있는 대로 그것을 이용하고자 했다. 누가 이 시대의 탕자입니까? 상대의 과거를 들추어 공격하는 사람, 상대의 약점을 들추어 비난하는 사람, 뒤에서 험담하고 수군거리는 사람이 탕자인 것입니다. 작은 아들은 물질을 잃어버린 탕자였고 큰 아들은 사랑을 잃어버린 탕자였습니다. 작은 아들은 마침내 아버지 품에 돌아왔지만 큰 아들은 끝내 돌아오지 못한 영원한 탕자가 되었습니다. 동생이 돌아온 탕자라면 형은 돌아오지 못한 탕자. 작은 아들은 작은 탕자였지만 큰 아들은 큰 탕자였습니다. 둘째 아들이 드러난 탕자였다면 첫째 아들 큰 아들은 둘째 아들은 회개한 탕자였지만 큰 아들은 회개하지 않은 탕자였습니다. 둘째 아들은 용서를 받은 탕자였습니다. 큰 아들은 용서받지 못한 탕자였습니다. 동생은 자신이 아버지를 떠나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금 집에 돌아올 수 있었지만 형은 아버지를 떠났다는 자각이 없었기 때문에 끝내 집에 돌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우리 자신을 향하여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큰아들로 살았는가? 둘째 아들로 살았는가?
그 답은 우리 여러분과 우리 자신만이 할 수 있는 대답이고 또 알고 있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2024년을 회개한 탕자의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감람산 기도가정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아버지, 이 아침 마지막한 음성으로 주의 이름을 다시 부릅니다. 새해에는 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더 많이 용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함을 나의 부로 삼게 하시고 낮아짐을 내 명예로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며 고난 중에 주님을 높이게 하고 담담히 행동하며 계약 중에 항상 십자가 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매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